음식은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러나 만약 음식이 불쾌하다거나 혹은 수백 컵의 음식이 있다면 어떨까요? 우리의 주인공들이 그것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봐보죠. DaRaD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 너무 배고팠는데 겨우 피자 한 개라니 아쉬워. 나도 그래. 하지만 다행이야. 내 피자가 훨씬 더 많아서. 내 거가 많다고? 너 아직 내 피자탑을 못 봤구나. 봐봐. 피자가 얼마나 많은지 하늘까지 다 깼어. 하지만 처음에는 제일 적게 받은 사람이 먹는 걸로 하자. 그러니까 디아나 말이야. 하하. 그만해. 하나도 안 웃겨. 너네가 안 그래도 내가 첫 번째라는 건 나도 알고 있다고. 그래서 난 좋아. 비록 피자가 한 개뿐이지만 그래도 너무 맛있고 또 따끈하거든. 이 치즈 늘어나는 것 좀 봐봐. 너무 예쁘지 않니? 오, 정말 맛있어. 야, 조심해. 쓰레기를 어디다 버리는 거야? 무슨 상관이야. 나만 맛있으면 되지. 그만해. 멈춰. 더는 못 참겠어. 나한테 크러스트를 던지기로 했다 이거지? 그대로 돌려줄게. 너희들 참 웃긴다. 그래도 나한테 신경 쓰지 않아서 좋아. 나도 피자를 먹을 시간이야. 그래, 디아나. 네가 옳았어. 이 피자 정말 환상적이야. 좋은 생각이 났어. 어떻게 하면 손에 안 묻히고 최대한 편하게 피자를 먹을 수 있는지 알겠어. 라바시처럼 이렇게 돌돌 말면 돼. 이제는 맛있고 편하기까지 해. 너 너무 맛있게 먹는다. 잘 봐. 지금부터 내가 어떻게 빨리 피자를 먹을 수 있는지 보여줄게. 어때? 멋지지? 와, 나 저렇게 많은 피자가 한 사람 입속으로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당연히 들어가지. 게다가 이렇게 피자 한 개를 계속 먹을 수도 있어. 이런. 아무래도 생각대로 안 된 것 같은데 이제 어떻게 하지? 예, 뭘 걱정해. 그래도 이제 남은 네 피자는 다 우리 거가 될 텐데. 그리고 우린 이걸 먹을 수 있다고. 내 피자 어디 갔어? 너네들 창피하지도 않아. 너네는 뻔뻔하게 그걸 훔쳤어. 도둑놈들. 우리한테 소리 지르지 마. 우린 그냥 너무 배고팠을 뿐이야. 드디어 내가 피자를 먹을 차례가 됐네. 너무 오래 기다렸어. 오래 기다린 만큼 맛도 좋겠지? 세상에, 진짜 탑이 무너지는 것 같아. 바로 그래. 하지만 그냥 탑이 아니라 너무너무 맛있는 탑이야. 아, 페페로니가 남았네.
겨우 틱탁 하나야? 사탕 한 개로는 먹은 것 같지도 않겠다. 나는 한 꽉이 다 있어. 저기 디아나 좀 봐. 그래, 다들 여기 좀 봐. 이건 그냥 깍이 아니라 틱탁이 가득 찬 엄청나게 큰 깍이라고. 너무 멋지잖아. 하지만 시작은 릴리야. 나도 알아. 내 틱탁은 콜라 맛이야. 그리고 나는 콜라를 너무 좋아하지. 맛있다. 근데 너무 적어. 메리, 이제 네가 먹을 차례야. 만세. 난 항상 뭔가 맛있는 걸 먹을 준비가 되어 있지.
What?
이게 뭐야? 왜 사탕이 안 나오지? 빨리 내 입으로 들어가. 하하, 메리가 자기 사탕을 다 쏟았어.
Oh no!
괜찮아. 그냥 책상에 있게 놔둬. 하지만 아직도 먹을 수 있어. 정확하게 말하자면 빨대로 빨아먹으면 되지.
Yeah!
굉장하다. 디아나, 너만 남았어.
Come on!
만세, 드디어 내가 이 틱탁을 다 먹을 차례다.
Wow.
봐봐, 얼마나 많은지.
No.
너무 맛있는데. 그래, 맛있지. 혹시 우리랑 나눠 먹을 생각은 없어? 넌 그런 게 많잖아. 나눠 먹어? 왜? 이건 너무 맛있어서 나 혼자 음미하면서 다 먹을 거야. 젠장, 맞아. 디아나에게서 한 꽉이라도 들키지 않고 훔칠 수 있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만일 내가 이쪽에서 손을 뻗으면 절대로 알아차리지 못할 거야. 메리, 손 좀 줘봐. 이제 틱탁을 먹을 거니까. 야, 너네들 틱탁 어디서 났어? 그거 내 거잖아. 잘 걸렸다. 사탕 총알 세례 받을 준비는 하시지? 받아라.
Please.
그만 멈춰. 부탁이야. 제발. 이제 내 사탕을 훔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았겠지? 맞아. 쟤가 지금 우리한테 사탕을 쐈지? 이거 정말 맛있는 총알이야. 입으로 받아서 먹으면 돼. 정말 천재적인 생각이야. 받아라. 이런, 아무래도 총알이 떨어진 것 같은데. 게다가 더 먹을 것도 없어. 그래서 우리는 잘 먹었지롱. 고마워, 디아나.
Oh no!
세상에 이 많은 마늘 어떻게 하라고. 맞아, 나도 그래. 너네들 참 안 됐다. 나한테는 딱 한 개의 마늘만 들어왔어. 하지만 네가 먼저 먹어야 돼. 그래서 뭐 내 생각에는 빨리 이걸 해치울 수 있을 거야. 일단 껍질부터 까고 껍질째 먹는 건 전혀 재미있지 않아. 우와, 대단한 방법으로 까네. 그럼 아닐 줄 알았어? 이제 멋지게 이걸 먹으면 돼. 오, 안 돼. 이런 역겨운 건 난 먹기 싫어. 네 찡그린 얼굴을 네가 봤어야 하는데. 이럴 때 너한테 도움이 되는 게 뭔지 알아. 마늘 빠는 기구야. 이 기구와 함께라면 마늘과의 싸움이 그렇게 싫지만은 않을 거야.
자, 릴리, 입 벌려. 내가 마늘을 바로 입에 넣는 걸 도와줄게.
No.
아니, 필요 없어. 다음 기회에. 입 벌리라니까. 네가 안 열면 내가 도와줄게. 어때? 맛있어? 마늘이 마음에 들어? 아니, 이건 최악이야. 평생 이보다 나쁜 걸 먹어본 적 없어. 오, 이런, 미안. 냄새하고는. 이제 우리가 이 역겨운 냄새를 맡아야 돼. 릴리, 네 입에서 정화조 같은 나쁜 냄새가 나지 않게 껌을 좀 받아. 오, 고마워. 껌은 절대 거절 안 하지. 도움이 됐어. 이제 마치 내가 이 마늘을 안 먹었던 것 같아. 좋겠다. 넌 벌써 마늘을 다 먹어서. 난 이제 시작이야.
Hmm?
하긴 이걸 왜 먹어야 돼? 이렇게 예쁜데. 만약 이걸 목걸이처럼 목에 걸고 다니면 훨씬 멋질 거야. 안 돼. 규칙대로 넌 그걸 먹어야 돼. 그러니 맛있게 먹길 바래. 목걸이 아이디어가 받아들여지길 바랬는데 너 정말 악독하구나, 디아나. 그래도 난 마늘을 안 깨물어 먹을 거야. 나에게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고. 마늘을 빨리 까기 위해서는 컵에다 다 집어넣고 잘 흔들어주면 돼. 그러면 껍데기는 다 그 안에 남고 마늘 알만 편하게 꺼내 먹을 수 있게 돼.
Wow.
어때? 잘 됐어? 잘 된 것 같아. 이제는 먹을 수 있게 됐네. 오, 맞아. 릴리, 나도 동감이야. 마늘은 정말 기분 나빠. 꼭 쓰레기통을 먹은 것 같아. 그리고 이제는 방에서도 그런 냄새가 나. 하지만 걱정할 것 없어. 난 어떻게 이런 나쁜 냄새를 빨리 없앨지 알고 있어. 이 방향제 스프레이가 도움이 될 거야. 이 냄새가 내 입에서 없어지기 전에는 아무것도 도움이 안 될 거야. 이런, 이제 어쩌지?
Hmm?
맞아. 만약 냄새가 입에서 나는 거면 방향제를 입에다 바로 뿌리면 되잖아. 됐어. 이런, 아무래도 스프레이가 다 된 것 같아. 괜찮아. 냄새도 벌써 없어졌으니까. 맞아. 냄새가 없어. 맛은 방향제 역시 나쁘진 않지만. 디아나, 이번엔 네 차례야. 얘들아, 부탁인데 나 이거 다 안 먹으면 안 될까? 이거 너무 많아. 안 돼. 먹어. 우린 날 믿어. 이거 먹고 토하진 않았으면 좋겠다. 아직까진 참을만해. 어쨌든 난 강한 여자니까. 마늘 몇 개쯤은 더 참을 수 있어. 세상에, 역겨워. 더 이상 못 먹겠어. 엄청나. 껍질째 같이 먹잖아. 대단해. 이제 조금 남았어. 난 반드시 이걸 이겨내야 돼.
조심해. 쓰레기는 던지지 마. 이게 바로 우리한테 날아온다고. 나랑은 상관없어. 지금 걱정되는 건 내 입에서 나는 냄새야. 꼭 쓰레기통에서 나는 것 같아. 이런 냄새가 정말 고약해. 하지만 난 무엇이 우리를 도와줄지 알고 있어. 만약 우리가 이 냄새의 진원지를 막아버리면 우리 방은 괜찮을 거야. 아, 숨을 쉴 수가 없어. 도와줘. 살려줘. 살아있는 거지?
Hey!
물론 살아야지. 냄새 때문에 잠시 기절한 것뿐이야.
Excuse me?
난 괜찮아. 살아있어. 괜찮다고. 용서해줘, 디아나.
Hi.
모두들 안녕? 우와, 대단해. 세상에 이런 아이스크림이? 나도 저런 거 먹고 싶어. 저건 또 뭐야?
Wow.
안녕, 이쁜이. 잘 지내? 너무 멋있다.
Wow.
뭐야, 너 왜 굳었어? 좋아, 이건 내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는 좋은 기회야. 부끄러운 줄 좀 알아야지. 이건 내 거야. 세상에. 이제 이건 다 내 거야. 대박. 남의 것을 훔치는 건 나쁜 짓이야. 나쁘지. 근데 너무 맛있어. 이거 누가 그랬어? 너희들은 왜 다들 이렇게 도둑질을 하니? 할 수 없네. 내가 좀 바로잡아야겠어. 또 뭘 훔칠 생각을 하기만 해봐.
Hmm.
안에 뭐가 들었는지 빨리 열어봐. 나도 찬성이야. 이게 다야? 겨우 과자 한 조각을 3명에게? 그래, 너무 적다.
Excuse
어떡하지?
Okay.
아, 알겠어. 카드를 뽑을 시간이야. 이런, 난 과자를 못 먹겠네. 안 됐다. 빨리 하지 않은 이상은. 안 되지. 안 돼. 우리 과자에 손대지 마. 이번엔 내가 카드를 뽑을게. 만세. 난 과자를 깨물 수 있어. 이런, 그럼 나는 이걸 핥아야겠네. 그냥 먹고 싶었는데. 하하, 오늘은 나만 행운이야. 하지만 좋은 생각이 났어. 사만다, 내가 먼저 해도 될까? 맘대로 해. 그래봤자 넌 어차피 그걸 먹을 수 없으니까. 내가 먹을 수는 없지만 가장 맛있는 부분을 핥아 먹을 수는 있지. 뭐? 게다가 남기지도 않았잖아. 걱정 마. 너를 위해 특별히 침을 준비했으니까. 자, 받아. 맛있게 먹어. 참, 내 침도 나쁘지 않을걸?
Come on!
말도 안 돼. 이렇게 역겨울 때가. 왜, 우, 꼭 걔가 내 입을 핥은 것 같아. 뭐? 나는 왜? 역겨워. 뚜껑을 열 시간이야. 이번엔 내가 열까? 뭐가 있나 빨리 보자. 이런, 이거는 선인장 같은데? 혹시 초콜릿으로 만들었을지도 몰라. 한번 먹어볼까?
아니야, 아파. 이건 진짜야. 이 가시들을 좀 봐. 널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 알 것 같아. 나한테 마침 반창고가 몇 장 있거든.
Ouch.
지금 너에게 딱 필요할 것 같아. 고마워, 잭. 넌 정말 진정한 신사야. 그런데 카드를 뽑을 시간이 된 것 같아. 이것만은 안 돼. 와, 내가 이겼어. 난 이걸 만지지 않아도 돼. 이런, 나는 이걸 핥아야 되네. 나는 깨물어야 돼. 이건 말도 안 돼. 어쨌든 운이 없네. 특히 처음 할 사람이. 싫어. 나 먼저 하고 싶지 않아. 아니야, 네가 해. 꼭 애들처럼 싸우고 있네. 이건 네 거야. 아니야, 네 거야. 제발 좀 그만해. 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잖아. 좋은 생각이네. 가위바위보. 아하, 내가 이겼다. 그러니까 잭, 네가 먼저 이걸 핥는 거야. 그래도 공평하긴 하네. 너무 아프다. 으아. 아. 불쌍해, 잭. 괜찮아, 농담한 거야. 사실 이건 진짜 혀가 아니거든. 장난하는 거야? 이번엔 제대로 다시 핥아야 돼. 맞다. 알았어. 해볼게. 근데 왜 모험을 하지? 좋은 생각이 있어. 어떻게 하면 선인장을 위험하지 않게 만들지. 이젠 더 이상 찌르지 않을 거야. 조심해. 다 우리한테 날아오잖아. 난 완전 바늘로 덮였어. 잭, 똑바로 좀 보고 해. 불평하지 마. 그래도 이제는 편안하게 선인장을 핥을 수 있다고. 엠버, 이거 깨물 수 있겠어? 이리 줘봐. 한번 해볼게. 난 이거랑 상관없는데도 맨 바늘투성이야. 면도한 선인장인데도 맛은 정말 최악이야. 정말 역겨워. 왜 또 나한테 그래? 이 일에 내가 무슨 상관이냐고. 이건 내가 그런 게 아니야. 이거 다 엠버가 그랬어. 난 아니야. 어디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아마 뚜껑 아래에서 나는 것 같아. 뭐가 있나 볼까?
P-U.
Okay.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건 생선이야. 우, 역겨워. 생선 싫어. 그래도 카드는 뽑아야 돼.
Oh no!
젠장, 난 이걸 핥아야 돼. 만세, 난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정말 운이 좋네. 뭐가 지나갔나? 예, 상관없어.
Okay.
그렇다면 나는 이걸 깨물어야 된다고? 아니야, 아니야, 난 못해. 싫어도 해야 돼. 근데 어차피 할 거면 내가 먼저 할게. 끔찍해. 어떡하지? 근데 해야 돼. 할 수 있어. 조금만 더.
P-U.
기다리게 하지 마. 내가 도와줄게. 그래 그래, 그렇게 훨씬 빨라졌대. 오, 역겨워.
Gross!
그랬단 말이지. 두고 보자. 자, 네 차례야. 어서 깨물어. 어서. 무슨 짓을 한 거야? 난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 나 토할 것 같아. 우, 이게 무슨 냄새야.
Gross!
아직 안 끝났어. 생선이 반이나 더 남았다고. 날 내버려둬. 아, 아파. 나한테 왜들 그래? 그럼 열어볼까?
Come on!
그래. 세상에 이렇게 큰 케이크라니. 벌써 먹고 싶은걸? 아직 일러. 일단 카드부터 뽑자. 벌써 준비했지. 가져들가. 신난다. 난 핥아 먹을 수 있어. 만세, 내가 이걸 먹게 됐네. 이런, 난 아무것도 못 먹어. 하긴 그렇다고 내가 고민할 필요 뭐 있겠어. 나도 먹어볼 거야. 오, 세상에 너무 맛있다. 영원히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손 저리 치워. 이건 네 케이크 아니잖아. 욕심쟁이. 좀 나눠 먹으면 안 되니? 우리끼리 먹기도 모자라서 그래.
Hey!
그만이지. 이 케이크는 내 거거든.
What's the matter with you?
너무 맛있다. 그만해. 나눠 먹어야지.
What?
왜 그래? 어? 코에 케이크가 남았네. 좋았어. 네 말이 맞아. 정말 환상적인 케이크야. 어, 사만다. 혹시 자진해서 우리랑 나눌 생각은 없어? 바랄 걸 바래라. 이건 내 케이크야. 알았어? 그래, 그럼 받아라. 무슨 짓이야? 좋아, 나도 가만히 안 있어. 나한테 덤빈 걸 후회하게 해주지. 이제 싸워볼까? 야! 안 맞았지롱. 너 정말 미친 거 아니야? 내 생각에는 너한테 잘 어울려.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아무래도 맛없는 것 같은데. 정말 끔찍해. 엉망이야. 정말 이상해.
Please!
이럴 줄 알았어. 난 이걸 먹기까지 해야 돼. 만세, 안 걸렸다. 나는 뭐?
Okay.
그래, 핥는 것 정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야. 코만 막고 있으면.
정말로 어렵지 않은데? 근데 빨래집게를 치워버리면 이렇게. 우, 이런 가증한 거. 내 보호막 돌려내. 잭, 네 차례야. 안 돼. 나 이거 못 먹겠어. 너무 역겨워.
P.U.
그래도 할 수밖에 없어. 왜 나만 이렇게 운이 없는 거야?
Oh no! Ew, gross!
으아, 너무 맛이 없어. 이제야 숨 좀 쉬겠네. 말도 마. 좋아하긴 일러. 왠지 좀 안 좋은데. 안 돼. 또 이 냄새. 살려줘. 쓰러질 것 같아. 이런, 내 잘못 아니야. 같이 열어보자. 와, 후바후바다. 그래, 이제 카드를 뽑는 일만 남았어. 이게 뭐야? 이런, 난 먹어보지도 못하겠네.
Okay.
난 이걸 씹을 수 있어. 정말 좋아. 핥으라고? 껌은 씹어야 되는 건데.
Um,
자, 받아. 네가 먼저야. 좋아. 핥기만 해도 할 수 있는 만큼 맛있었으면 좋겠어. 먹어볼까? 근데 왜 이렇게 조금씩 핥고 있지? 전체를 다 핥아도 되잖아.
What?
이렇게 하면 분명 더 맛있을 거야. 네가 지금 다 망치고 있는 거 알아? 그만하지. 일이네. 자, 이제 껌이 다 침 범벅이 됐어. 그래도 맛있었어. 아니야, 나 이거 못 먹겠어. 너무 역겨워. 야!
What?
난 왜 또? 우, 이건 아무도 먹고 싶지 않을 거야. 어때요? 재밌었지요? 항상 DaRaDa에서 더 많은 멋지고 재미있는 challenge를 찾을 수 있으니 계속 지켜봐 주세요.